안녕하세요. 일 인 셀러를 위한 유튜브 채널 소호센터입니다. 오늘 아주 중요한 정보입니다. 그 여러분들한테 큰 목돈이 생길 수도 있는 아주 중요한 정보니까 꼭 끝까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사실 이 영상은 몇, 어, 몇 달 전에 찍었었는데, 업무, 이 업무를 시작할 때 찍, 한번 찍었었는데요. 막상 이제 업무를 진행을 하고 경험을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제 알지 못했던, 이 분야에 대해서 알지 못했던 뭐 새로운 사실들, 이런 것들을 알게 되면서 설명을 좀 다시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새로 찍게 되었습니다. 자, 세금 환급. 그 일 인 셀러 또는 개인 사업자, 법인 사업자 모두 세금 환급에 대한 내용입니다. 여러분들이 낸 세금을 다시 돌려받을 수 있는 제도들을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자, 경정청구란 무엇인가? 경정청구. 여기서 경정청구란 말이 나오는데요. 경정. 고칠 경자에 바를 정자입니다. 좀 생소한 말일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그 추가 경정 예산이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쵸? 매년 추경을 하잖아요. 추가 경정. 그때의 경정입니다. 바로 잡, 고쳐서 바로 잡는 예산. 이거는 추가 경정 예산은 세금을 걷는 세무당국 입장에서 바로 잡는 거죠. 바로 잡아서 다시 또 추가로 걷는, 어, 용어를 뜻합니다. 자, 우리는 세금을 내죠. 세금을 내는 우리들 입장에서도 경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쳐서 바로 잡는 겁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초반에는 그 과오납된, 그러니까 그 세금을 냈는데 더 낸 거죠. 예. 아니면 뭐 공제를 받아야 되는데 우리가 뭐 신고를 잘못해서 공제를 못한 수도 있잖아요. 예, 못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오 년까지는 환급을 다시 청구할 수 있게 해주는 합법적인 제도입니다. 법정 신고 기한이 지난 후 오 년 이내의 신고분에 대해서 과다 납부한 세금을 합법적으로 환급 신청할 수 있는 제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저런 설명이 있는데요. 예전에는 다 이걸 수기로 작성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실수도 있고 누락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취지로 만들었는데, 요즘은 사실 전산이 잘 되어 있고요. 그래서 사실 과오납으로 다시 돌려받는 경우는 별로 없더군요. 예, 그런 것보다는 어, 지금은 일종의 인센티브 제도로 봐야 된다라는 것이죠. 이, 이후에 또 좀 한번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히. 자, 여기서는 경정청구, 우리 세금을 낸 우리 입장에서는 경정청구를 할 수 있다. 예, 오 년간의 그 세금, 납부한 세금을, 아, 환급을 신청할 수도 있다 정도만 용어 정의를 하, 어, 이해를 하고 가겠습니다.
자, 먼저 인적사업자, 뭐 프리랜서, 방문 판매하시는 분들, 뭐 이런 분들, 인적사업자라고 그러죠. 이런 분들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요즘 한참 이게 핫합니다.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삼 점 삼이라는 프로그램이죠. 예, 삼 점 삼이라는 프로그램, 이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 가서 다운, 다운로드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설치를 하고 앱을 실행을 하면 이렇게 유아인이, 예, 광고를 합니다. 아마 지금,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막 길거리 돌아다니면서 한번 이렇게 간판 보시면 유아인이 나와서 광고하는 이거 많이 보이실 거예요. 저는 자주 봤습니다. 예, 당연히 저는 뭐 매년 신고, 종합소득세 신고를 그 했기 때문에 없을 거다 생각을 하고 신경도 안 썼어요, 사실. 그런데 이제 이 영, 이 이제 경정청구 업무를 알게 되면서, 어, 이 영상을 좀 찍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됐고, 이 삼 점 삼도 한번 다운받아서 그냥 해봐야지 했는데, 아, 웬걸요? 그 제가 이십구만 오천 원 정도의 환급액이 있었습니다. 이거는 되게 간단합니다. 앱을 다운받으시고요. 너무나 쉽습니다. 그냥 제 정보만 입력을 하고 하면 자동으로 쫙, 어, 계산을 해서 줍니다. 예, 너무나 쉽습니다. 한번 여러분들 해보세요. 그래서 저는 유월 팔일자, 팔일날 신청을 했는데요. 보면 뭐, 뭐 한 두 달 정도 걸린다고 돼 있는데 예상 환급일이요. 그렇지 않습니다. 뭐 한 달 정도 있으니까 금방 나오더라고요. 네, 최대 두 달 정도라는 것이고, 예, 한 달 정도 지나니까 바로 나오더라고요. 뭐 나는 뭐 상관없다, 없을 거다 생각하지 마시고 비용이 들지 않아요. 예, 그리고 해보시면 만약에 이렇게 환급액이 나오면, 환급액이 있으면 약간의 수수료를 내고, 예, 그리고 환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제 요, 요게 있다는 걸 알고 나서 이런 생각도 했습니다. 세무서 그 사이트에 들어가서 막 내가 직접 해보면 어떨까? 예, <laughs> 이런 생각을 해보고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들어가 봤더니 이 관할 지방 그 세무서 가서 이 수기로 <laughs> 작성을 해서, 예, 제출을 하라고 이렇게 나오, 안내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이고, 그러려면 또 하루 시간 내서 또 차비 들여서 가서 세무서 가서 작성해야 되고 이러니까 불편하죠. 그래서 이걸로 그냥 신청을 해서 저도 환급을 받았습니다. 자, 개인인 경우엔 그렇습니다. 자, 사업자를 가지고 계신 분, 개인 사업자나 법인 사업자가 있으신 분들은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건 조금 좀 복잡합니다. 예. 자, 어, 아까 좀 잠깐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예전에는 과오납된, 예, 세금을 돌려받는, 어, 것이라면, 그런 취지에서 경정 청구를 한다면 지금은 일종의 그 인센티브라고 했죠. 고용 창출을 했고 설비 투자를 했고 뭐 세금 납부를 한 많은 기업들이 있는데, 이런 기업들에게 이 환급, 세금 공제 환급을 해주는 보너스, 일종의 보너스 인센티브 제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업체에 의하면 매년 한 칠조 원 정도의 그 환급액이 기업으로 실제로 나가고 있답니다.
매년 칠조입니다. 예. 여러분들 지금 기업을 운영하시고 있다면 뭐 한번 해보는 게 어떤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환급 비용이 있는지 확인해 볼 수 있는 그거는 비용이 들지 않아, 않아요. 금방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 년간 잠자고 있는 세금 공제 보너스를 에이아이 솔루션으로 찾아드립니다. 예, 종합소득세, 법인세, 법인세 납부 사업자이죠. 종합소득세는 개인 사업자, 예, 법인은 법인세 납부 사업자인 경우입니다. 자, 여기서 환-, 환급을 받으려면, 예, 기-, 낸 세금이 있어야 되는 거죠. 예, 그래서 낸 세금이 보통 뭐 그래도 버-, 종합소득세, 법인세 뭐 이런 게 막 천만 원, 이천만 원 이렇게 몇 천만 원 이렇게 되는 경우에 내신 분들에 해당을 하는 겁니다. 내가 세금이 낸 게 없으면 뭐 받-, 돌려받을 것도 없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적어도 고용인이 있어야 되겠죠. 예. 자, 좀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음, 자, 이제는 기업 활성화 및 고용 창출을 위해 매년 칠조 원 이상 세금 공제 보너스를 주고 있습니다. 이게 국세기본법, 조세특례법에 의한 거라고 하네요. 자, 그렇습니다. 지금은 뭐 항상 모든 뭐 정권이 그렇습니다. 예, 경제, 문제는 경제잖아요. 예, 고용 창출을 하고 많은 사람들이 취업을 할 수 있게, 어, 제도를 만들고 인센티브를 주고 기업에 인센티브를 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고용을 증대하고 투자도 증대하고 공장도 이전하고 뭐 창업을 했거나 연구개발비로 혹은 뭐 사 대 보험을 들어줬다거나 이러면 아, 예, 보너스 혜택이 주어집니다. 하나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십구 세 이하 고용 시 수도권에서는 천백만 원, 지방은 천이백만 원 세금 공제를 해줍니다. 자, 이십구 세 이상 고용 시는 수도권에는 칠백만 원, 지방은 칠백칠십만 원 세금 공제를 해주고요. 사 대 보험 가입 시에 이십구 세 이하는 이백만 원, 이십구 세 이상은 백만 원 세금 공제를 해준다고 합니다. 현재 그렇다는 거죠. 역시 뭐 고용을 했을 때, 예, 세금 공제가 뭐 가장, 예, 쉽고 빠르고 그렇습니다. 예. 그렇지만 그것뿐만 아니다. 이거, 이게 다가 아니죠. 예, 공장을 이전했다거나 뭐 연구개발비로 뭔가를 뭐 구매했다거나 뭐 이런 것들도 해당이 될 수 있어요. 되게 다양한 굉장히 복잡한 그 프로그램 알고리즘으로 그것을 계산을 하기 때문에요. 사실 그동안 잘 못했던 겁니다. 예, 그런데 이 회사가 에이아이 자동 프로그램으로, 이 프로그램으로 이것을 쫙 긁어옵니다.
아, 네, 에이아이라고 한다면 인공지능인데, 사실 뭐 이것을 <laughs> 인공지능이라고 보기에는, 왜냐면 그 세법이 계속 바뀌잖아요. 만약에 바뀐 세법을 이 프로그램이 자동으로 인식을 해서 쫙 긁어온다면 뭐 에이아이라고 볼 수 있겠지만 그 정도까지는 아닐 겁니다. 아마 업체가 현재에 맞는 그 세법이라든지 이걸 프로그래밍을 하, 한 것을 우리 이런 사이트, 국세청 사이트라든지, 예, 이런 이 사이트에 들어가서 이 공인인증서로 로그인을 하, 하면 그것을 자료를 쫙 긁어오는 것이죠. 제가 이제 들어가서 해보니까요, 뭐 백 몇 개에서 이 자료를 쫙 긁어오더라고요. 이것은 경정 청구를 전문으로 하는 회계사들이, 세무사들이 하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좀, 어, 큰 기업들만 주로 했던 그런 일이었는데, 그 한 회사가 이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만들면서 이제는 누구나 다 쉽게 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자, 그래서 오 년치의 그 홈택스로 들어가면 이 자료를 맨, 이거 오 년치의 자료를 조회해서 받고 조회해서 받고 해가 한 후에, 어, 자료 전송을 딱 누르면, 어, 이 회사의 그 세무사한테 이 자료가 쫙 넘어갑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누구도 아무도 볼 수 없습니다. 이 자료를. 이게 다 암호화돼서 세무사한테만 다 바, 바로 다이렉트로 갑니다. 누구도 이 자료의 내용을 볼 수가 없습니다. 자, 이 세무사가 그 자료를 쫙 취합을 해서요, 돌려받을 세금이 있는지를 확인을 해서 금방 이 자료를, 어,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자, 이, 여기까지 확인하는 데는 이제 비용이 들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만약에 뭐, 뭐 오천만 원 혹은 뭐 일억 이렇게 환급할 금액이 나왔다, 세금 환급 공제받을 수 있는 금액이 됐다 그러면, 어, 이제 계약을 하는 것이죠. 예, 그 업체와 계약을 해서 수수료 계약을 하고, 예, 이것을 환급을 진행을 할지 여부를 판단하시면 되는 겁니다. 저 아주 쉽, 아주 쉽습니다. 예, 해보니까요, 뭐 몇 분 안 걸려요. 영상 하단 설명, 영상 설명란에 제가 링크를 걸어 놓을 거예요. 거기 들어가시면 진행 순서, 예, 어떻게 진행을 하면 되는지에 대한 진행 순서들을 쫙 정리해 놨고, 프로그램도 거기에 제가 올려놨습니다. 그거 보시고 이 프로그램을 어떻게 쓰는지에 대한 설명 영상도 제가 해놨습니다. 그거 보시고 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하나씩 해보시면 되고요. 중요한 건 해봐야 된다는 겁니다. 안 해보시면 없습니다. 예. 그리고 정 힘들면 제가 그 원격으로 같이 들어가서, 예, 여러분들 컴퓨터 제가 원격으로 이렇게 요즘 볼 수 있는 게 많잖아요. 그래서 같이 진행할 수도 있으니까 필요, 도움이 필요하시면 그렇게 하셔도 될 것 같고요.
한번 환급 사례를 볼까요? 예, 제약회사 뭐 육억 칠천, 병원 팔천구백, 뭐 제조 십사억, 건설 뭐, 예, 뭐 이렇습니다. 자, 이런 큰 회사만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요. 예, 보시면 식음료, 식자재 유통, 예, 카페도 뭐 구억 구천칠백만 원, 도소매 구천구백만 원, 대형마트 육천칠백만 원, 뭐 이렇습니다. 의외로 꽤 많죠. 이번에 하면서 경험한 그 업체 중에 뭐 어떤 매장인데요. 일억 칠천만 원까지, 예, 나왔습니다. 예. 의외로 굉장히 큰, 어, 환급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모든 회사가 다 된, 그렇다는 건 아니고요. 그럴 수 있다는 것이고, 실제로는 뭐 얼마가 나올지는 돌려봐야 되는 것이죠. 자, 여기서 이런 게 있습니다. 그럼 내가 돌려받을 세금을 일억이 나왔다. 그러면 이거 혹시나 우리가 거래하는 세무사가 이거 신고를 잘못한 거 아니야? 이렇게 오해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세무사들은요, 이것이 싫-, 싫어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자, 여러분들 세무사랑 거래를 하면 뭐 한 달에 뭐 작은 뭐 매장은 오만 원에서 뭐 십오만 원, 이십만 원 보통 이렇게 내죠. 자, 그 매달 내는데 그, 그, 그 요금이 뭐죠? 뭐라고 하고 내죠? 그것은 기장료라고 하죠. 예, 기장입니다. 기장. 그 세무사와가 우리 업체를 관리해 주는 거는요, 이 기장을 관리를 해 주는 거예요. 제가 이제 그, 저도 이제 개인적인 경험이 있는데요. 올해군요. 올해 그 저희 어머니, 아버지가 아직 사업장을, 매장을 운영을 하시는데, 종합소득세 신고를 저는 제 거는, 제 거는 이제 제가 스스로 했습니다. 하고 돌려받은 것도 꽤 돌려받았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 이제 부모님 그 매장도 내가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내가 한번 들어가서 직접 해봤어요. 해봤는데 세무사가 할 때에 한 세 배는 더 나오더라고요. 어, 그래서 왜 그러지 하고 세무사하고 좀 얘기를 해봤더니, 어, 제가 스스로 할 때는요, 기장이라는 걸 하지 않는 걸로 신고를 하는 거, 거죠. 그러니까 세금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세무사한테 우리가 이렇게 맡기고 매달 관리를 받게 하는 것은 이 세무사가 기장을 해주기 때문에 그 국세청이나 이런 데서도, 어, 세무사가 관리를 하는 매장이니, 어, 이렇게 탈루를 그렇게 하지 않는 매장으로 인정을 해주는 것이죠. 그래서 세무사가 해주는 것은 기장을 하고 매달 얼마 입출입 얼마를 받았고 벌었고 얼마를 썼고 하는 것을 작성을 하고 그걸 기장이라고 하죠. 그것을 바탕으로 종합소득세를 내는.
예, 그게 세무사와 우리 어떤 매장과의 그 업무이죠. 근데 경정청구는 그게 아니죠. 기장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회사는요, 이 프로그램을 만든 회사는 기장을 하지 않아요. 경정 업무, 경정청구 업무만을 합니다. 그러니까 서로 업무가 다른 거예요. 그리고 경정청구는 이렇게 국세기본법 및 조세특례법 이런 법, 어떤 법으로 공제해서 환급을 해주는 그런 서비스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실, 그래서 사실 그 세무사는 그렇게 관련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지만 이제 여러분들 어, 아마 거래하시는 세무사랑 한번 이걸 얘기를 해보시면 세무사들은 대부분 다 반대하실 겁니다. 왜냐면 이게 십 년 정도밖에 안 됐대요. 우리나라에서 이제 경정청구가 활성화된 게. 그렇다 보니까 아직 자리가 잡히지 않아서 본인들의 어떤 그 오해를 받을 수 있는 소지가 있는 것이죠. 혹시나 어, 분란의 소지를 만들지 않을까라는 오해를 받을 수도 있고요. 또 기존 세무사는 하기가 힘든 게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이게 한번 프로그램을 돌리니까 백 몇 개의 자료를 막 긁어 오는, 오거든요. 근데 그것을 이제 세무사가 한다 그러면 사이트 들어가서 그걸 다 하나하나 확인해야 되는 거예요. 사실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대기업이나 이런 큰 기업들 아니면 잘 못했던 것들을 쉽게 여러분들도 누구나 할 수 있도록 만든 프로그램입니다. 자, 그 어떠십니까? 그 여러분들 한번 해보시면 어떠, 어떠겠습니까? 매년 오조 정도를 이 국세청에서 기업들한테 환급을 해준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그 중에 뭐 얼마가 될지는 돌려봐야 아는 겁니다. 돌려보지 않으면 알 수가 없죠. 돌려받을 수도 없고요. 자, 오늘 어, 영상 어떠셨는지요? 뭐 사업하시는데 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중요한 건 여러분들도 해보셔야 됩니다. 예. 오늘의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 어떠셨는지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요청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